근데 피방 갔을 때 그 행복함이 있어. 약간 좀 이제 친구랑 같이 피방 <laughs> 한 10시간 끊어놓고 거기서 밥 먹고 게임하고 집에 간 다음에 남은 시간 저장해주세요 이러고 다음에 와가지고 또 10시간 끊어놓고 합쳐서 쓴 다음에 밥 먹고 시험지 채점하고 막 그랬지. 아니 근데 나는 약간 바로바로 채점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바로 답지 나오면은 바로 그 햄버거 먹고 있다가 꺼내가지고 채점하고서 계산해서 이렇게 해서 학원 선생님한테 알려줘야 됐어. 시험 결과 나온 거 보내주세요 해가지고 녜 한 다음에 했지. <clears throat> 아, 가채점 하냐고? 가채점 하지. 전교 1등한테 가가지고 이제 <laughs> 걔 시험지 보고 베끼면서 아! 아 이거 틀렸네! 이러면서 야, 서술형 어떻게 썼어? 한 다음에 서술형 확인한 다음에 선생님이 아 그것도 맞았다고 해줄게요 하면은 아싸 이렇게 하고. 전교 1등은 그럴 때마다 좀 빡쳐한다고? 그래? 우리의 전교 1등은 그냥 즐겨하던데? 공부를 레알 사랑하는 것 같았어. 그냥 애들이 이거 왜 이거야? 이러면은 이거 뭐뭐니까 뭐뭐야 이러면서 알려주던데?